가지 마라. 감사합니다. 오늘 조금 오랜만에 저희가 공연하는 것도 공연이지만 좀 특별한 날이에요. 무슨 날인가요? 맞아요. 오늘 지원이, 기타 친 지원이 친구의 생일이에요. 늘 항상 저희 공연을 같이 함께 하면서 이제 의미 있는 날, 뜻깊은 날 생일을 맞게 됐는데 여러분들 많은 가운데에서 축하를 해주고 싶어서 이런 작은 시간을 마련했는데 여러분 생일 축하 노래 잠깐 같이 불러주실 수 있나요?
네.
진짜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권지원 생일 축하. 예! 생일 축하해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잘 찍었나요? 여러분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한번 뒤집어서 보여주실래요?
<clears throat>
뒤에까지? 뭐예요? <laughs> 와, 지원이는 좋겠다. 옷감량이 있어서 좋겠다.
좋다.
짱 부럽다.
좋다.
와,
<laughs> 좋네요. 이런 것도 다 받아보고. <laughs> 제가 근데
그러게요. 감사합니다.
눈물이 없어서.
아, 눈물이 없어서 제가 대신 흘리겠습니다.
대신 흘려주셨잖아요. <laughs>
갈까요?